박수 한번 주세요. 네, 바로 하츄핑 카메라들이 많아요. 예, 이쁜 포즈. 다른 포즈. 예, 하츄핑. 우리 관 분위기 뜨거운데 평소에 안 보여드리는 거 보여드려볼까? 뒤터 공개 어때? <laughs> 하츄핑이 부끄럽다는데 여러분 하츄핑 뒷모습 보고 싶나요? 예, 박수 크게 주면 뒷모습 보여준대요. 박수 한번 주세요. 하츄핑 뒤로. 엉덩이 실룩실룩. 예, 바로. 예, 이벤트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영사실 이벤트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예, 여러분들이 보신 사랑의 하츄핑 아시다시피 캐치 티니핑의 첫 번째 극장판이었고요. 캐치 티니핑의 경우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7억 뷰의 조회수를 달성한 한국의 명품 애니메이션 되겠습니다. 제가 3주 전부터 하츄핑과 무대 인사를 다니는데 이 반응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겨울왕국 때 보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재밌었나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겨울왕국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나오고 있는 평가들이 아빠들의 평가들 특히 그래요. 애기가 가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잠을 안 자고 왔는데 어른이 봐도 재밌네. 그리고 언론과 매체를 통해서 이 진정한 한국 뮤지컬 애니메이션이다. 그리고 미국의 디즈니 겨울왕국이 있다면 이거야말로 정말 K 겨울왕국이라 불릴만 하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평가를 해주신다면 감사하겠고요. 화면이 안 나왔는데요. 오늘 보시고 리뷰 이벤트를 올려주시면 예, 선물 세트를 드릴 거예요. 리뷰 이벤트 올리실 때는 해시태그 샵을 다셔야 되죠. 사랑의 하츄핑을 꼭 다셔야지 영화사 관계자가 여러분의 개인 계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영사실 늦게라도 화면 좀 띄울 수 있으면 띄워주세요. 예, 나중에 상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빠들 보실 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거 사주려면 등골이 휩니다. 엄마들이 오죽했으면은 뭐라 부르죠? 파산핑이라 불러요. 사주고 나면 일주일 동안 생활비 날아가거든요. 이왕이면 정말 재밌었다면 샵 다셔가지고 올리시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좀 특이하고 재미나고 눈에 띄게 올려주세요. 영화사 사람도 사람이거든요. 하루에 수백 개 봐야 돼요. 좀 눈에 띄게 하신다면 고가의 아이템 아이들에게 선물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렸던 퀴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로미 아세요?
예, 로미에 관한 아주 쉬운 문제예요. 아주 쉬운 문제라 그랬어요. 자, 정답을 아시는 친구는 저요, 저요 안 되고요. 한 손 드셔도 되고요. 두 손 드셔도 되고요. 손을 흔드셔도 되고요. 예, 우리 엄마 아빠도 참여하셔도 됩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저요, 저요 말고요. 하츄핑을 외치면서 정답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문제 나갑니다. 정답은요? 예, 예. 하츄핑 잘 봤죠? 어떤 친구가 있는지. 우리 하츄핑이 눈이 크죠? 그래서 저 끝에서 저 끝까지 친구 다 볼 수 있어요. 자, 하츄핑에 관한 아주 쉬운 문제, 로미에 관한 아주 쉬운 문제라 그랬어요. 자, 로미의 소울메이트는?
하츄핑!
예, 2열의 맨 끝에, 2열의 맨 끝에 보라색 입은 친구. 예, 맨 끝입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마이크가 가요. 기다려요. 다른 친구들 잠깐만 손 기다려주세요. 예, 잠깐만요. 우리 마이크 오면 정답을 말해주세요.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이크 오면 말하세요. 정답인가요? 마이크가 없어서. 예, 정답을 인정하겠습니다. 지금 마이크가 원래 두 개 있어야 되는데 한 개만 기동이 돼가지고요. 감사합니다. 자, 로미에 관한 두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이 문제도 쉬워요. 문제 나가면 해주세요. 자, 로미가 사는 왕국의 이름은? 네, 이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우리 애기 맞나요? 어느 나라에 살지?
이노션 왕국.
이노션 왕국 정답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마지막은 보셨던 영화 내에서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화를 보면 극장판에 처음 등장하는 리엄 왕자라고 있죠. 예, 키도 크고, 그래요. 키도 크고, 예, 얼굴도 잘생기고, 여자 말도 참 잘 들어요. 현실 리엄 왕자가 나타났다. 남편이 좋아요? 리엄 왕자가 좋아요?
왕자님.
<laughs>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리엄 왕자에 관한 문제입니다. 리엄 왕자가 극 중에서 저주에 걸리게 되죠. 저주에 걸려서 변하게 된 동물은?
예.
말,
말 색깔이 뭐였죠?
하얀색,
하얀색 말을 뭐라 부를까요?
백말.
예, 백마 정답으로 인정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우리 저 퀴즈 문제는 무대 인사를 좀 재밌게 하고자 한 부분이었고요. 우리 선물 못 받은 친구 서운해하지 않게 우리 부모님들 잘 도닥거려 주시고요. 가시는 걸음 살펴가시고 우리 하츄핑 입장할 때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하면 사랑의 하츄핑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츄핑도 아쉬워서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잘 가요 하츄핑. 빠이빠이. 안녕.